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복권은 행운을 넘어 이웃에게 마음을 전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복권이 누군가의 일상에 작은 희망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복권의 나눔 정신을 실천한 행복공감봉사단. 취약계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온기를 더했고 아이들에겐 밝은 공간을 선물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건강하시고요.
국가유공자 어르신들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며 발달장애 청소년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도 했고요. 또한 정성 가득한 김장으로 이웃의 식탁에 온정을 전했습니다.
따뜻한 나눔에 함께하는 복권, 그래서 더욱 책임 있는 복권 문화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겠죠? 복권은 반드시 19세부터 그리고 1인 1회 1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